우리 저 사장님 뵀습니다. 그 겔마 미라클이 찜질기가 그리 좋은데 찜질방 체험단 뭐 그다음에 그걸 좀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 싶어 왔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예, 우리가 우리 건강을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네 가지가 제 개인적으로 있다고 봅니다. 첫 번째는 공기고, 두 번째 물이고, 세 번째 열이고, 네 번째는 체형 교정입니다. 그중에 특히 열은 우리가 우리 몸속의 모든 노폐물을 빼내는 역할을 하는데, 그 부분에서 찜질방이 단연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찜질방을 만들게 됐는데요. 지금 현재 매장이 37개 매장을 갖고 있고, 그런데 이 중에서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또 하다 보니까 그 찜질방이 지금 만드는데 비용이, 소요 비용이 굉장히 큽니다. 예, 하나 만드는데 보통 한 2,500만 원, 2.5평이 2,500만 원이니까 0.1평이 한 100만 원 정도 치겠죠. 그래서 이걸 줄이려고, 줄여보다 보니까 미니 찜질방을 지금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거는 동네별로 전국에 다 제가 보급할 예정으로 있는데, 특히 12월 연말에 11월 달 특허가 나옵니다. 나오면은 12월 연말에 조달 등록을 해서 마을회관, 양로원 이쪽으로 제가 납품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되면은 또 시골 어르신들, 예, 건강지키는데 찜질이 가장 좋겠죠. 그래서 지금 시골 마을 회관을 가보면 80 넘은 노인분들 그 회관에 런닝머신을 넣어놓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80 노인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근데 가장 좋은 것은 런닝머신도 결국 운동을 하면 땀을 내기 위해서인데, 찜질방은 자연스럽게 땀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아마 어르신들한테도 가장 적합하고, 또 그리고 이제 노령화 사회인데 여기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하고 제가 이 찜질방을 운영하게 됐습니다. 예.
예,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저희 그 소상공인 종합TV에서는 그 지금 겔마 미라클의 협력 방송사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고래 아시고 방송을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